제가 여기 새벽부터 공항에 나온 이유는 뭘까요? 어딜 가려고? 바로 텍사스. 시애틀에서 텍사스의 달라스 공항까지 네 시간 정도 걸려서 도착했습니다. 여름에 텍사스는 사십 도에 육박할 정도로 굉장히 덥고 햇볕도 뜨겁기 때문에 공항에서 나가기 전에 선크림을 꼭 발라줘야 한답니다. 아침 일찍 출발해서 점심때쯤 도착했기에 미리 조사해 두었던 바베큐를 먹으러 왔어요. 텍사스에 오면 바베큐는 꼭 먹어보라더군요. 달라스엔 유명한 바베큐 식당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 하드 에잇 바베큐라는 맛집을 찾아왔습니다. 옛날 스타일의 바베큐 pit에서 고기를 꺼내서 썰어주는 텍사스 전통 바베큐 스타일이네요. 옛날식 바베큐 pit 안에 고기를 따뜻하게 보관하는 형식인데 고기 종류가 참 많죠. 소세지도 있고요. 여기서 고기를 먼저 주문하고 사이드 메뉴를 골라서 계산하면 되는데 식빵은 free, 공짜로 준답니다. 여기가 Hard Eight Pit Barbecue라는 데인데 어, 방금 그 아우 배고파서 침이 나오는데 방금 그 바베큐 pit 같은 데서 다 썰어서 계산해가지고 이렇게 사이드 메뉴는 따로 또 골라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일단 음식 보시면 요게 어, 바베큐 pork rib이고 돼지, 돼지갈비, 그리고 요게 beef sirloin입니다. 소고기인데 sirloin이면 등심인가요? 네, 오, 안에 빨갛게 아주 육즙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바베큐 같네요. 꽤 시끌벅적하고 어, 전통 텍사스의 바베큐 어, 맛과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뜨거워. 아, 더워. 미리 예약한 호텔에 체크인하러 왔습니다. 새로 지은 지 얼마 안 된 호텔이라 가격이 비교적 저렴하면서도 깔끔하네요. 이날 가격은 일 박에 백 불 정도였어요. 로비만 깔끔한 게 아니라 방도 아주 깨끗하고 좋네요. 달라스에서 꽤 큰 규모를 자랑하는 갤러리아 몰 구경도 한번 해주고요. 바깥에 걸어다니기 힘들 정도로 날씨가 굉장히 더운 곳이니만큼 백화점 같은 건물 안에는 에어컨이 정말 빵빵해서 굉장히 시원합니다. 실내에 아이스 스케이트를 탈 수 있도록 아이스링크가 있네요. 날씨가 날씨니만큼 저게 진짜 얼음이 아닌 더운 날씨에도 스케이트를 탈 수 있는 인공 스케이트장입니다. 제가 지금 달려가고 있는 곳은 이곳 텍사스주 달라스의 엄청난 장점, 한인타운입니다. 한국어 간판들이 보이죠?
달라스에는 한국인 분들이 꽤 많이 살고 있어서 한인타운을 형성할 만큼 한인사회 규모가 크다고 합니다. 음식 맛이 전반적으로 좋은 달라스에 위치해 있어서 그런지 역시 한국 음식도 엘에이에 비교해도 손색이 없다는 제가 들어간 곳은 무봉리 토종 순댓국집.
있는데 작아요. 근데 개수가 있는데 H마트 뭐 알아? H마트 없으면 불편해.
식당에서 나와서 잠깐 이동하는 동안에도 엄청난 더위를 느낄 수가 있네요. 그래도 한인타운을 즐기는 한국 분들이 심심찮게 보입니다. 그리고 역시 여름에는 빙수! 양도 많고 맛도 좋고 한국 스타일 빙수가 여기 달라스에도 있네요.
되게 의식될 것 같은데.
자, 이곳은 저의 favorite place, 인앤아웃. 인앤아웃이 있는 지역이 미국에서도 많지 않은데 제가 사는 워싱턴주에는 없거든요. 집 근처에 있었으면 매일매일 먹고 싶은 인앤아웃 버거를 먹으러 왔습니다. 사실은 순대국밥에다가 빙수까지 먹어서 소화를 다 못 시켰는데 비행기 시간이 가까워져서 아무것도 안 먹으면 비행기에서 배고플 것 같은 타이밍이라 조금 억지로 먹으러 왔거든요. 하지만 인앤아웃은 배가 안 고플 때 먹어도 꿀맛입니다, 진짜. 일박 이일의 짧은 여행이었지만 맛집 투어가 즐거웠던 달라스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